다시 쓸게요. 아, 에, 이, 오, 우. 그러니까 A, E, I, O, U잖아요. 근데 그냥 아, 에, 이, 오, 우를 읽어요. 다 아시겠지만 따라해 보시죠. 약간 아 발음의 포인트가 약간 달라요. 우리는 아 보세요. 아 하면 뒤에가 있어요. 포인트가. 거의 이태리식으로는 오나 우자리에 아가 있거든요. 근데 이태리 발음할 때는 보세요. 아 시작.
아, 아, 아,
아, 아. 보세요. 자음하고 같이 할게요. 이 C가 K 발음, 끄 발음이 나거든요. 끄. 아 하고 하면 까로. 시작.
까로,
까로. 시작.
까로,
그죠? 그 다음에 아보다는 앞에 자리 에. 시작.
에,
광대 이렇게 드셨어요?
네.
에,
에,
이.
이,
에하고 이하고 입 모양이 살짝 줄어들었죠, 그죠?
네.
아, 에, 이. 시작.
아, 에, 이, 오,
오. 저 보세요. 제가 오 하는데 공간이 어떻게 울리나 보세요. 오. 그죠? 쿵 하고 울리죠, 그죠? 요 안에 공간을 사용해서 바깥의 공간까지 공진을 일으키는 거예요. 오.
오,
예. 저만 마스크 쓸게요. 마스크 다 쓰시고. 오. 시작.
오, 우, 우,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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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덜 울려요. 여기가 덜 울려요. 우.
우,
아, 에, 이, 오, 우. 그죠?
아, 에, 이, 오, 우,
그죠? 원래는 이, 에, 아, 오, 우. 그래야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가죠. 됐어요. 이제 자음으로 가보실게요. 아, 목, 복모음. 아에 혹은 에로 발음되기도 해요. 그냥 에. 어, 그 다음에 A, I, O, U와 똑같아요. 그냥 있는 대로 발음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음으로 가볼게요.
A, B, 바. 보세요. 바,
바, 바, 베, 비, 보, 부.
바, 베, 비, 보, 부. 어떻게 하죠, 제가? 입술을 사용하죠, 그죠? 바, 바. 나오기 전에 압력을 높여서 바. 여기에 압력이 여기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바, 베, 비. 아시겠죠? A, B, C. C는요, 좀 특수해요. C. C는 특수해요. C는 뒤에 E나 I, E나 I하고 겹치면 치 발음이 나요. 치, 치, 채, 치.
채, 치,
그냥 치가 아니고요. 취, 채.
채.
어, 맛있죠? 나는 좀 쓰던데. 스타벅스 dolce 라떼. Dolce.
도,
Dolce. Sweet이란 뜻이에요. Dolce. 뒤에 오는 명사가 복수일 경우에는 dolci로 써요. Dolce. 취, 채. 그죠? 그러면 깨라는 발음은 없냐? 깨라는 발음이 있어요. 이런, 이런 단어가 있어요. 깨.
깨,
이게 perché 하면 why 이런 뜻이에요.
perché,
Why. 깨, perché.
perché,
그럴 때는 이 H가 C와 E 사이에 들어와서 H가 원래 묵음이거든요. 소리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요. 그 다음 이 발음 날 때는 보세요. 이 교회라는 뜻인데 Chiesa 시작.
Chiesa,
Chiesa, Chiesa.
Chiesa,
복모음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가, 여기에 장음이 있어요. Chiesa.
Chiesa,
치에자가 아니에요. 씨에이치 끄예요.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까, 그 다음에 꼬, 꾸, 채, 치.
까, 꼬, 구, 채, 치,
그죠? H가 들어가면 깨, H가 들어가면 끼 이렇게 되고, 이게 G에도 마찬가지로 나와요.
깨, 끼,
G, J, G,
J, G,
J.
J,
자 보세요. 제 입모양 보세요. J, J,
J, J,
G.
G.
그쵸.
아, 그, 그 북경대 박사는 거의 한 열 살인가 어린 색시를 만나가지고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마찬가지로 H가 들어가면 게가 돼요. 게, 게.
예,
이렇게 게.
예,
그 다음에 H가 들어가면 기.
이,
Vaghissima, vaghissima sembianza. 그 vaghi, 기. 아름다운 그대 얼굴이라고 되게 유명한 가곡이 있어요. F, F는요.
페, 파, 파, 페, 피, 포, 푸,
파, 파, 페, 피, 포, 푸. 예. 그 다음 H는 묵음이에요. 예외 없는 묵음이에요. 예외 없는. 하 이런 발음 없어요. 하 이런 발음은 성대를 벌어지게 하거든요. 하, 하. 성대가 안 붙잖아요. 이태리 말이 없는 거예요. 왜냐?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저 나폴리 여행 갔다 오셨어요? 아말피 가셨어요? 아말피? 아말피. 그런 데가 있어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디냐면 이태리가 이렇게 구두같이 생겼잖아요. 구두 뒷굽 끝에 있는 동네예요. 정말 너무 아름다워. 이렇게 보면 바다 색깔이 막 그냥 팍 해가지고 막 수평선에 막 겁나 맛있는 음식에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사람들이 아무 생각이 없어요. 막 노래밖에 할 게 없어. 애들도 이렇게 배고프면 싸우잖아요. 그죠? 먹여놓으면 놀아. 뭐 노래 불러. 그죠? 그 이태리 사람들이 해산물도 풍부하고 농산물도 되게 풍부하거든요. 잘 먹어요. 그래도 우리나라처럼 잘 먹지는 않는 것 같아. 우리나라가 세계 최강이야. 뭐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laughs> 보면 야, 이렇게 음식이 나오는데 뭐 더 나와. 그리고 뭐 더 시켜 먹고 더 달라고 그래도 돈도 안 받아. 그래놓고 그렇게 먹어놓고 또 커피 마시고 케이크도 먹어. <laughs> 그래. 한국 들어와서 살찐대요. 이태리가 그래요. 이태리가. 우리나라 사람들 노래 잘하잖아요. 먹으면 노래하니까. 그래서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H가 없다. 이거는 제 가설이에요. 믿을만하지 않습니다. <laughs> H I는 저기 있고 H I J. 이 J는요.
이게 어, 프랑스어 독일어에서 많이 쓰이는데 이태리에서 잘 안 쓰여요. 잘 안 쓰여요. 이게 아마 이거가 J가 이렇게 나서 그런 것 같아요. K도 잘 안 써요. K도 끄 발음 나는데 외래어, 외래어에 많이 쓰이고요. 독일어에서 많이 써요. 독일어에서. L, M, N 보세요. 저, 저 따라해보세요. Largo,
Largo.
Largo,
Largo.
Largo 아시죠? Largo.
네.
예.
핸들.
우리나라 말로 하면 겁나 느리게 뭐 이렇게, 그죠? 원래 그런 뜻은 아닌데 보세요. Largo.
Largo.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목, 지금 잘하셨는데 이 목소리는 한국 사람 목소리가 아니에요. 이태리 사람 목소리지. 이렇게 할 때 성대가 쫙 하고 붙는 거예요. 요 이태리 말의 메커니즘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독일어 이렇게 할 때, 독일어 할 때 독일어 아나운서들이나 독일어로 책 읽어주는 독일 사람 목소리를 계속 듣다 보면 독일 노래를 잘하게 돼요. 이태리어 할 때는 이태리 사람처럼 성대를 써야 되고 독일어 할 때는 독일 사람처럼 성대를 써야 돼요. 그래서 전문 가수들은 이태리 사람들은 절대 독일 노래 안 불러요. 독일 사람들이 이태리 노래를 부르는데 맛이 안 나죠. 말 때문에, 말 때문에. L 발음 하실 때는 이빨 앞에서 라, 라, 라 이렇게 예.
라, 라, 라.
Largo,
Largo.
L, M, 마 해보세요.
마.
마,
마.
But 이런 뜻이에요. 마, 마.
마. 마.
그 다음에 N 발음은요. 니, 나, 니, 노, 노, 예, non,
니. 나. 니. 노. 노. Non.
н, non 해서 이렇게 딱 앞에서 좁, 좁혀지셔야 돼요.
Non.
빨리 나가야겠네. N, O, O 됐고 P, Q. P는요. 파가 빠,
빠.
빠,
빠.
빠, 예, 빼,
빠. 빼.
삐,
삐.
뽀, 뿌, 예.
뽀. 뿌.
Q는 거의 안 나요. Q는 거의 없어요. 이게 독일에서 많이 써요. R, R, 따르릉 해보세요. 그죠?
따르릉.
예, 따르릉. 그죠?
따르릉.
잘하시네요. 더 설명할 필요가 없겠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시작할 때도 끝날 때도. Q, R, S. 어, S는요. 에, 요 발음 해서 할게요. Sento. 아시죠?
Sento.
Senza. 알죠?
Senza.
세, 세, 세.
세.
앞에서 스, 스, 스. 치찰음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빨이 부디 이렇게 비벼져서 나는 소리. 그다음에 T는 T는 우리나라 말 쌍디귿 따, 때, 띠, 또, 뚜.
따, 때, 띠, 또, 뚜.
예, 써요. Z 발음이 문제가 되는데요. W, X, Y, W, X, Y 이게 다 안 써요. 거의 안 써요. 시작된 단어가 거의 없을 거예요. 사전 봐도. Z라는 발음이 문제가 되는데 이빨 뒤에 혓바닥 붙이시고 짜.
짜,
보세요. 짜. 그죠?
짜,
발음 기호가 이렇게 돼요.
짜,
티에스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짜, 짜, 짜.
짜,
아시겠죠?
짜,
그래서 이거 without이라는 뜻이거든요. Senza.
Senza,
짜가 아니고 짜.
짜,
Senza.
Senza.
자, 가사 좀 읽어보실게요. 제가 그냥 쭉쭉 읽을게요. Caro,
Caro,
mio, ben.
mio, Ben.
보세요. 제가 말하는 모습을 보셔야 돼요. Caro,
Caro,
mio.
Mio.
마스크 쓰셨으니까 저 시선 의식하지 마시고 겁나 오버해서 하셔야 돼요.
Caro,
Caro, mio, ben,
mio, ben, credi,
credi,
자, credi,
credi,
그레가 아니고 credi,
credi, credi,
credi, Credi 이렇게 해서 호흡이 credi 쓰셔야 돼요. 그죠? Credi, mi almen.
Mi almen.
그러니까 credimi almen 이렇게 나눠져 있는 단어, 단어예요.
Credimi,
Credimi almen, 그걸 credimi almen 이렇게 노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enza
senza,
di te,
di te,
lan. 그, 아, 요거 아까도 빼먹었는데 또 빼먹었네. 보세요. 얘가 이렇게 되면 채, 취 이렇게 난다고 그랬죠?
네.
S가 붙잖아요. 그러면 쉐, 쉬 이 발음이 나요. 이 발음. 발음 기호상 아이피오 쉬, 쉬. 그죠?
위.
Senza di te 시작.
Senza di te,
Languisce il cor. 그죠?
La,
아니야, 로 아니고 라.
La.
Languisce il cor. Sce il cor 이렇게 쉐 혓바닥이 떼봐가지고 이렇게 무득무득 이렇게 이런 말이 되잖아요. Sce il cor, il cor, sce il cor. 그죠?
Sce
il cor. 그렇죠. Il tuo fedele. 시작.
Il tuo fedele.
Il, il.
Il, Il,
L 발음이 끝에 il 이렇게 돼야 돼요. 시작.
Il,
Il. 아니 근데 미국 영어처럼 il 이게 아니고 il 이렇게 이 상태에서 il, il tuo fedele.
Il, Il,
시작.
Il tuo fedele.
이거는 어, 한 단어인데 so랑 spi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한 단어예요. Sospiro.
Sospiro,
한숨 쉬다는 뜻이에요. Sospiro.
Sospiro,
Sospiro.
Sospiro,
Sospi.
Sospiro,
한숨 쉬는 것처럼 말하시는 거예요.
Sospiro.
Sospi. 그래서 그 저 그대 있음에가 되게 좋은 노래인 게 외롭고 고단함, 외롭고 외로울 때 이렇게 쑥 내려가잖아요. 그 진짜 좋은 가수는 그런 말을 한 단어의 음표 몇 개로 그냥 그림을 달라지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분위기가 싹 이렇게. Sospiri, e che sospiri. 여기 할 때 그 소프라노 가수들 노래 부를 때 보면 진짜 한숨 쉬는 것처럼 노래해요. Sospiro, sospira ognor,
Sospiro. Sospira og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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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On, ognor, 그죠?
Ognor.
그죠? Cessa,
Cessa.
Crudel,
Crudel.
Tanto,
Tanto.
Rigor.
Rigor.
됐어요. 가사는 이제 됐어요. 자, 노래 좀 해보실게요.